안녕하세요. 시목원의 청강입니다. 오늘은 동백나무 한 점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꽃이 한 송이가 아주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. 작년에도 꽃망울이 많이 왔는데 다 따냈어요. 수형을 만들려고 이 꽃은 작년에는 그래서 못 봤습니다. 근데 올해 요 두 송이, 요 한 송이가 또 지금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부풀고 있습니다. 근데 꽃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이 꽃은 품격이 달라요. 정말 한 입 한 입 이렇게 모양 모양이, 그리고 색감도 그 흰색 바탕에 약간 그 붉은빛이 이렇게 살짝 비치는데, 아, 너무 예뻐요. 분재 키우는 재미가 이런 것 같아요. 작년에 꽃을 못 봐서 올해는 한 송이만이라도 꼭 보자 그랬는데 두 송이가 딱 꽃이 왔어요. 그래서 너무 흡족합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, 정말 감동적이에요. 요 한 송이가 완벽하게 다 피면은 얘가 그때 이제 또 시작을 해요. 동시에 막 피질 않더라고요. 신기해요. 요렇게 이제 깜짝 이벤트로 감동을 선물할지 몰랐어요. 오늘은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뭐 사방에서 봐도 그 자태가 정말 고와요. 오늘은 여러분들과 동백꽃 함께 감상을 해보았습니다. 향은 나지 않는데요.